Hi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더 뮤지엄 비지터라는 브랜드 팝업 스토어에서 전시되어 있던 스피커가 있었거든요. 그 스피커를 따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게 너무 예뻐 보여서 집의 인테리어 겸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너무 예뻤어요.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.
이거 한 두 개면 될 것 같아.
왠지 이거 좀 끌려. 추천작이네 또. 스피커의 기둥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. 나무판을 제작을 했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. 집에 남는 나사가 있었어서 이렇게 네 군데 콕콕 박아줬어요. 이렇게 밤색, 황색, 핑크색 이렇게 세 가지 샀고, 핑크색이랑 노란색은 알겠는데 연밤색이 좀 자주색 느낌인 것 같아요.
완성을 했습니다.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상황이에요. 이렇게 옆에 계절이 계절인 만큼 챗 베이커를 들어줘야겠어요. 아, 아니다. 저 최근에 이거 류이치 사카모토 LP 샀거든요. 얘를 들어줘야겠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제 빌려온 만화책 반납하러 다녀올 거예요. 제가 워낙에 모자를 좋아하는데 요즘 유난히 더 좋아하게 돼가지고 유니버셜 케미스트리의 베레모를 사봤습니다. 되게 예쁜 캐멜 컬러인데요. 잘 안 담기네요. 저는 이 모자 쓰고 나갈 거예요.
그리고 제가 최근에 너무 귀여운 스티커들을 조금 샀는데 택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고, 이거 뭐지? 약간 휴대폰 뒤에 넣는 그런 건가? 아, 이건 사은품으로 온 건가 봐요. 그럼 제가 시킨 거를 뜯어볼게요. 아, 귀여운 걸 알고 사긴 했는데 진짜 너무 귀엽다. 이거 봐봐요. 약간 휴대폰 뒤에 그립톡처럼 붙여도 귀여울 것 같아. 자전거 앞에다가 심볼처럼 붙여도 귀여울 것 같고. 양이 꽤 많네. 푸딩. 얘는 컵이고 세잎클로버, 헉, 네잎클로버. 아, 귀여워. 헐! 너무 귀여운데? 와, 이거 완전 대만족이다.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. 뭐 약간 파티. 근데 확실히 어느 물건이든 여기도 그러네. 이렇게 뭔가 눈, 코, 입이 붙으면 다 귀여워지나 봐요. 더 잘 보여주고 싶은데 카메라가 됐다. 이렇게 <laughs> 초들의 얼굴이 초들에게 눈, 코, 입을 붙여줬네요. 이건 아까 봤던 그 큼지막한 애들한테도 있었던 이런 것들. 이게 완전 심쿵이다. 그러니까 문구용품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이런 디자인을 하시냐. 참 재능도 많으셔. 저의 소소한 행복이었습니다. 제가 행잉식물은 하나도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얘 사봤거든요. 뉴쇼우라고 생선 가시, 생선 뼈 같은 형상이라고 하더라고요.
여기 창문 위에다가 걸어뒀습니다. 너무 멋있죠? 얘는 원숭이꼬리선인장이라는 식물이에요. 얘도 되게 독특한 느낌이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얘 자리 놓으려고 이거 원래 밖에 있었는데 여기로 들여놨어요. 여기 뉴쇼우도 걸려있고요. 원숭이 꼬리 선인장, 올리브나무. 그래서 여기를 좀 더 채워가면 좋을 것 같아요. 택배가 왔네요. 짠! 얘는 플랫백인데요. 색감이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민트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느낌이고 안에 색감이 핑크로 되어 있답니다. 너무 귀엽다. 얘를 여기다가 껴줘야 되는 형식인가 봐요.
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. 이런 느낌? 저 지금 그냥 회사 갔다 와서 이거 조거 팬츠 입고 있는데 이런 데도 그냥 뭐 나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그죠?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잖아요. 이거 제가 자주 먹는 사과즙인데요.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<laughs> 패딩 입고 있어요. 저 거의 아침 저녁으로 먹거든요, 이거.